안녕하세요. 자전거 타는 분들, 그리고 스포츠를 좋아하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발견한 가성비 최강 자전거 고글 삼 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싸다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직접 착용하고 사용해본 실사용 리뷰를 준비했어요. 이 영상만 보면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지 확실히 감이 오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ROCKBROS 광변색 사이클링 고글 리뷰. 첫 번째 제품은 ROCKBROS photochromic 편광 스포츠 선글라스입니다. 할인 적용하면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죠. photochromic 렌즈란 자외선 강도에 따라 렌즈색이 자동으로 변하는 기능을 가진 렌즈입니다. 햇빛이 강한 낮에는 어두워지고 실내나 흐린 날에는 밝아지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편광 기능이란 햇빛이 강하게 반사되는 도로나 물가에서도 선명한 시야를 확보해줍니다. 특히 자전거를 타는 분들에게는 눈부심을 차단하는 중요한 기능, 다양한 스포츠 활용 가능, 엠티비, 로드 자전거뿐만 아니라 등산, 낚시, 러닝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서도 유용, 실제 착용감 and 디자인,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감이 특징입니다. 얼굴에 딱 밀착되는 구조로 되어 있어 장거리 라이딩에도 부담 없이 착용 가능. 자전거를 타면서 직접 렌즈 변화를 확인해봤습니다. 햇빛이 강한 환경에서는 렌즈가 어두워지고 그늘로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밝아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영상으로 확인해보시죠. 이 가격대에 photochromic 기능과 편광 기능까지 가성비가 뛰어난 최고의 선택입니다. SCVCN 자전거용 편광 변색 안경 리뷰. 두 번째 제품은 SCVCN 광변색 자전거 선글라스입니다. 무려 삼십육 퍼센트 할인에 추가 일 퍼센트 코인 할인까지 적용 가능. 광변색 렌즈란 햇빛에 따라 렌즈 색상이 자동으로 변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번거롭게 선글라스를 벗거나 바꿀 필요 없이 환경에 맞춰 자동 조절되는 편리한 렌즈. UV 사백 완벽 차단, 햇빛 속의 자외선을 백 퍼센트 차단해 눈 건강을 보호해줍니다. 장시간 라이딩할 때 눈이 피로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필수 기능. 김서림 방지 기능 탑재. 여러분, 라이딩 중에 안경이 뿌옇게 변하면 얼마나 불편한지 아시죠? SCVCN 고글은 김서림 방지 코팅이 적용되어 있어서 습기가 차더라도 선명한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프레임이 부드럽고 가벼워서 오랜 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자전거를 타면서 광변색 기능과 김서림 방지 기능을 직접 테스트해봤습니다. 과연 그 성능은 어떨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죠. 가성비 최고! 광변색 기능의 김서림 방지까지 강력 추천드립니다. Bliz 스포츠 광변색 MTB 선글라스 리뷰. 세 번째 제품은 비블리즈 스포츠 편광 자전거 선글라스입니다. 세 개 이상 구매하면 개당 만 천백오십 할인 혜택까지 제공. 편광 렌즈란 햇빛이 반사되는 환경에서 눈부심을 최소화해 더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특히 장거리 라이딩이나 낚시, 등산 등 야외 활동에 필수적인 기능입니다. 광변색 렌즈 옵션 제공. 이 제품은 광변색 렌즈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밝은 환경에서는 자동으로 어두워지고 어두운 곳에서는 밝아져서 언제 어디서나 최적의 시야 확보 가능. 이 제품은 무게가 가볍고 얼굴에 잘 밀착되기 때문에 오랜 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라이딩하면서 편광 기능과 광변색 기능을 직접 테스트해봤습니다. 과연 결과는? 바로 영상에서 확인해보시죠. 이 가격에 편광 광변색 기능까지 초가성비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총 세 가지 제품을 리뷰해봤습니다. 각 제품마다 장점이 다른데요. ROCKBROS photochromic and 편광, 멀티 스포츠용 추천, SCVCN, 광변색 김서림 방지 기능 탑재, Bliz 초가성비 편광 and 광변색 렌즈 선택 가능. 어떤 제품을 살지 고민된다면 본인의 라이딩 환경과 예산을 고려해 선택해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알리익스프레스 가성비 자전거 고글 삼 종 실사용 리뷰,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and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가성비 제품들 계속해서 리뷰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